부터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대전광역시교육청 학생통학로 교통안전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조례안은 홍종원 의원회 열네 분의 의원이 발의하셨습니다. 먼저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구 이선거구 홍종원 의원입니다. 대전의 미래를 위해 성장하고 있는 우리 학생 한 명 한 명의 안전과 신뢰받는 교육을 위하여, 위하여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교육위원회 구본환 위원장님의 위원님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본위원회 열네 분의 의원이 발의한 대전광역시 교육청 학생 통학로 교통안전 조례안에 대하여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학생 등하교 시 통학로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학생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을 통해 교통안전을 도모하기 위함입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사 조의 학교 교통안전계획 수립에 관하여 규정하였고, 안 제오 조와 제육 조의 학교 교통안전 실태조사와 교통안전교육에 관한 사항을 정하였으며, 안 제칠 조의 학생 통학로 안전에 관한 사항을 정하였습니다. 그 밖의 조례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여러분, 이 조례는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학생들의 통학로에서 교통사고 위험으로부터 학생을 보호하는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안전한 통학여건을 제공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울러 교육청에서도 통학로 문제가 지자체 소관 사항이라는 입장에서 벗어나 관련 기관과의 연계 협력을 통해서 통학로에서의 학생들의 안전을 강화하는 입법 효과가 기대됨을 감안하시어 본의원이 제안한 원안대로 심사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홍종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수석전문위원회 검토 보고하겠습니다. 차은서 수석전문께서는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석전문위원 차은서입니다. 의안번호 제칠백구십오 호 대전광역시교육청 학생통학로 교통안전조례안에 대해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이 조례안은 홍종원 의원 외 열네 분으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발의되어 삼월 팔일 우리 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올려드린 자료로 가름보고 드리고 검토 의견입니다. 이 조례안은 최근 어린이 교통안전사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되고 스쿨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노력이 증대되는 상황에서 교통안전계획 수립, 교통안전 실태조사, 교통안전교육, 학교 내 보도와 차로 분리, 통학로 교통안전 조성 등 통학로 안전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을 위해 교통사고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안 제칠 조 통학로 안전은 교육감과 학교장이 학교 밖 통학로 안전에 필요한 사항을 지자체, 경찰청 등 관계기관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요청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대전광역시 교육청 학생통학로 교통안전 조례안에 대하여 홍종원 의원의 열네 분의 의원이 발의한 원안대로 의결 표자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